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대명소노 시즌이 자, 큰 폭으로 내렸어요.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최근에 물론 이제 조정을 보여왔지만 주초반에 더 낙폭이 컸어요. 자, 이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네, 이유가 있느냐 없느냐, 네, 이 부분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슈가 꺼졌느냐 안 꺼졌느냐 그걸 봐야 되고요. 그리고 수급적으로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네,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부분들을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실적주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요거는 꼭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 한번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대명 그럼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뭐 지금 조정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응원을 보내주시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는 제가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네, 저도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앞으로도 모실 겁니다. 자, 지금요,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악재가 일단 나왔나요? 악재가 나온 건 아니라 오히려 호재료가 2월 3일 날 장 마감하고 나왔죠. 장 마감하고 항공업 진출 재도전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뭐 우리가 그거 다 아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뭐 시간의 단일가도 크게 변동은 없고요. 하지만 제 생각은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자, 지금 티웨이 쪽의 그 경영권 분쟁 건이 이 얘기가 나온 지 꽤 됐는데 이게 어떤 마무리가 지금 되지 않고 있는 상황 아니에요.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주가가 이런 패턴을 보인다 하더라도 이게 끝을 우리가 주가의 끝이 나왔다고 절대 볼 수 없는 거죠. 3월 주총도 남아있고요. 에어프레미아 건도 남아있고, 그리고 IPO 건도 남아있고, 여러 가지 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명소노 회장이, 서준혁 회장이 지금 칼을 뽑아들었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벌써 끝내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슈가 충분히 살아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대명소노 시즌에 지금 움직임을 보면, 물론 이제 여기서 한번 시세를 급등을 시켰죠. 근데 이 고점을 반등을 넘어서 새로운 가격을 내겠다고 돌파까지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래가 이때보다 덜 들어갔는데도 이런 식으로 시세를 올렸어요. 그러면 일단 단타 매물은 다 털렸기 때문에 고점을 경신했다고 봐야 되는 거고, 흔들었다가도 다시 돌파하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대량 거래가 됐는데 이 대량 거래된 물량들이 지금 이 정도의 거래로 다 빠져나갔다고 봅니까? 절대 아니죠. 지금 이때의 거래가 요때의 거래보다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긴 세력들이 사가지고 아직 가지고 가고 있다는 얘기고 또 날리려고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 거래 부분을 봐도 우리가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좀 통 크게 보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수급 구조다. 네, 이렇게 보이고요. 뭐 JP모건이나 신한증권이 좀 팔고 사고 하는데 얘네들도 뭐 샀다 팔고 다시 항상 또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죠? 걔네들 동향보다는 전체적인 이런 어떤 거래 맥락을 좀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죽었느냐 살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엄연히 살아있고 아직 뭐 주총도 하지 않았고 그 건은 여러분들이 보셔야죠. 그러니까 지금은 근데 단기 조정폭이 커서 좀 아쉽다. 그럼 여력이 있는 분들은 혹시라도 이런 가격선 오면은 더 물을 타놔야죠. 물을 타놔야 될 걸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지분 경쟁이 지금 여기서 끝나려면은 이 고점을 돌파를 하지도 못했다. 되게 뭐 이러다가 말고 뭐 그러리라고 봅니다. 이런 패턴이 되었어야 했는데 1번이 2번 패턴까지 나타났다는 것은 또 돌린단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수급적인 상황이나 그런 건들에 대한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걸 이용을 하시는 게 좋죠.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주소를 보내드릴 거니까 꼭 입장이라고 문자를 들어와서 문자 주셔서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뭐 대명소노시즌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또 도와드릴 거고요. 이 번호로 대명이라고 이런 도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입장이라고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제가 베스트 매매를 할 수 있고 박자를 맞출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시겠죠? 문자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암만 좋으면 뭐래요. 네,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